How about a magic trick?
안녕하세요, 쪼커티비의 쪼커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마술은 썸녀가 고른 카드를 맞춰서 오늘부터 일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술입니다. 네, 아주 흥미진진하네요. 네. 자, 우선 그럼 간단한 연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썸녀가 있어야겠죠? 썸녀, 썸녀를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음, 요 카드. 음, 썸녀라고 하긴 좀 밋밋하죠? 그쵸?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Q로 바꿔볼게요. 자, 썸녀의 이름은 사나입니다. 사나 없이 사나 못 사나. 사나 뭐하노? 사나? 정말 신기한 건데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카드 이렇게 쭉 펼칠 테니까 원하는 카드 하나만 눌러줘. 오케이. 카드 외우고 절대 까먹으면 안 된디. 자, 그 다음에 카드를 이렇게 내릴 테니까 스톱 해줄래? 원하는 데서 스톱. 오케이. 여기다 카드 방금 외운 카드를 잘 올리고 나머지 잘 덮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이제 아무 표시가 없기 때문에 카드가 진짜 어디 있는지는 뭐 니도 모르고 내도 모르고, 그렇지? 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 우선 찾기에 앞서서 카드에는 네 가지 모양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모양이었던 거고. 하트? 오케이, 좋아. 하트. 그럼 이제 카드를 한번 섞어보자. 카드를 원하는 만큼 이렇게 떼서 옆에 두고 나머지 카드를 위로 올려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하는데 뗐을 때 하트가 나올 때까지 계속 하는 거야. 떼고 나머지 덮고, 음, 그런 식으로 떼고 나머지 덮고. 어, 하트, Q 하트가 나왔네, 그치? 이 카드가 의미하는 게 있을 것 같아. Q가 숫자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J, Q, K니까 십일, 십이, 십이가 되는 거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사나가 고른 카드는 위에서 열두 번째 카드인 것 같아. 내가 이걸 맞추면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 돼. 자, 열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째 카드. 음. 만약에 열, 십삼이었으면 뭐 이런 카드가 나오는데 이 카드 고른 카드 아니고, 그치? 자, 고른 카드가 이름이 뭐지? 삼 스페이드. 자, 사나야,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 돼.
자, 썸녀의 카드를 맞춰서 오늘부터 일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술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간단한 세팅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모양으로 일부터 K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세팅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보시면 그렇죠? 이 순서대로 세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뒤집어서 나머지 카드들 중에 제일 아래쪽에 세팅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보시면 이만큼이 하트가 되는 거죠. 일부터 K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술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제 상대방에게 카드를 골라달라고 합니다. 이 카드는 보통 이 중간점에서 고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이제 카드를 외우라고 하는 거죠. 카드를 외우면 저는 이제 카드를 모으고 카드를 이렇게 떨어뜨릴 테니까 원하는 데서 스톱 해달라고 합니다. 스톱 하면 자, 이 카드, 관객이 고른 카드를 잘 제일 위에 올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 카드를 덮는 거예요. 덮을 때 키카드 마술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세팅해둔 이 하트들이랑 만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고른 카드, 그 밑에 제 카드들이, 제가 세팅해둔 카드들이 순서대로 있습니다. 여기서 자, 상대방에게 마음에 드는 모양을 얘기해달라고 합니다. 보통 여성분들은 하트를 많이 얘기하세요. 만약 하트가 아닌 다른 모양을 골랐다. 거기에 대한 대처 방법은 제가 뒤쪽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하트를 얘기하면, 자, 그러면 카드를 한번 섞을 건데 하트가 나올 때까지 한번 카드를 한번 섞어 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만큼 떼서 나머지 카드를 덮어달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떼서 덮고 했을 때 하트가 나올 때까지 해달라고 합니다. 자, 하트가 나왔어요. 팔 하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 팔 하트가 의미하는 게 있을 것 같다 얘기하면서 숫자가 팔이기 때문에 고른 카드는 왠지 위에서 여덟 번째 카드에 있을 것 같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멘트 날려주시는 거죠. 만약에 내가 네가 고른 카드를 맞추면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팔 뒤에는 나머지 세팅된 카드들이 있고요. 그렇죠? 이쪽에 보시면 앞쪽에는 팔 제외한 칠부터 이렇게 쭉 순서대로 있고 상대방이 고른 카드가 이렇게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팔 다음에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 카드들이 있고 나머지 여덟 번째 상대방이 고른 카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상대방이 하트를 고르지 않았다. 거기에 대한 이제 방법은 어, 예를 들어 스페이드를 골랐다고 합시다. 스페이드를 골랐다. 음, 스페이드. 뭐 스페이드 좋지. 나는 개인적으로 하트를 좋아한다. 그럼 나는 개인적으로 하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카드를 섞을 때 하트가 나올 때까지 한번 카드를 한번 섞어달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뭐 더 얘기할 거 없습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은 상대방이 고른 카드를 맞추는 마술 중에서 키카드를 이용한 마술이었습니다. 정말 쉬운 마술이지만 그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충분히 써먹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마술을 통해서 썸녀와 오늘부터 일 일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쪼커티비의 쪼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재미난 마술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